예로부터 호랑이가 지닌 용맹성에 기인하여 벽사의 목적으로 널리 애용되던 그림인 맹호도를 현대적인 색채 감각을 살려 완성시킨 작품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민화를 그리면서 그림에 자신의 소원을 담았습니다. 또 그런 소원을 담은 그림을 선물하거나 집안에 걸어두고 행복을 기원했죠. 민화에서 호랑이는 나쁜 기운을 막고 좋은 일이 생긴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나비는 평화와 장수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 모두 힘든 시기에 이 그림이 담고 있는 기운으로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책과 기물을 그리는 전통 민화인데요. 다양한 소재를 독특한 기법으로 그려내야 하기 때문에 뛰어난 형태력과 구성력이 돋보이는 책가도입니다. 서양화법에 의한 입체주의 기법, 투시원근법, 역원근법 등을 사용해 입체감을 살렸습니다. 꽃과 새를 소재로 하여 그린 그림으로 예로부터 부부간의 애정, 가족의 화목을 기원하며 그려왔던 전통 민화입니다. 모란과 개석을 부부에 비유하여 부부간의 화합을 기원하는 의미로 그려졌었던 전통 민화를 특유의 차분하고 안정된 톤으로 완성시킨 작품입니다. 이번 전시는 회생이라는 단어의 사전적인 의미인 거의 죽어가다, 다시 살아남에 걸맞게 우리 민족 고유 회화인 민화를 눈에 띄지 못했다면 버려질 뻔한 가구들에게 민화를 직접 접목시켜 새로운 오브제를 창조함으로써 전통과 환경 모두를 위한 회생을 실천하는 작업을 하였습니다.